자, 송 기자, 유치원 삼 법 처리 전망 어떻게 보입니까?
네, 먼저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오늘 오전 최고위원회의에서 오늘 오후 여섯 시 본회의를 열어 유치원 삼 법을 처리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유치원 삼 법은 사립유치원의 공공성 강화를 내용으로 한 사립학교법, 유아교육법, 학교급식법 개정안 등 세 개 법안을 말합니다. 민주당은 유치원 삼 법을 비롯해 다른 패스트트랙 법안인 검경 수사권 조정안과 정세균 국무총리 후보자 임명 동의안까지 모두 오늘 안에 마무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패스트트랙, 패스트트랙 법안들을 모두 처리하고 본격적인 총선 체제에 돌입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 본회의가 열릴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오는 목요일에 본회의를 열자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문희상 국회의장은 오전 삼 당 원내대표와 본회의 개최 여부와 안건을 두고 회동을 했지만 이견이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문 의장은 오후 다섯 시까지 본회의 개최를 여야가 합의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역시 이 시각까지 별다른 합의 소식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당 의원들은 본회의 참석 여부 등을 두고 의원총회에 들어갔습니다. 또 바른미래당 이동섭 원내대표 대행은 합의가 이뤄질 때까지 유치원 삼 법 처리를 미루잔 입장이어서 실제 표결에 붙여질 경우 통과 역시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실제 본회의가 열리더라도 유치원 삼 법 처리는 또다시 다음으로 미뤄질지 모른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